월드컵 중에서 한 번도 안 해본 게 있어요, 아직. 바로 이제 소닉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인데, 어, 제가 아직 요거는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많은 게 언제지? 어, 많은 게 어디지? 열, 십육 강이고, 이거는 이제 몇 강까지 있는 거지? 삼십이 강? 어, 삼십이 강까지 있다. 어, 소닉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한 번도 소닉, 어, 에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소닉 캐릭터, 소닉 월드컵 중에서 한 번도 안 해본 이상형 월드컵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닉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인데요. 아, 잠깐만, 시작부터 후보 왜 이러냐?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아니, 시작부터 후보 왜 이래? 아니, 잠깐만, 시작부터. 아니, 근데 소나도가 문제가 아니라 악역이야, 둘 다. 악당들 둘이 딱 내밀어 놓고 메, 메필레스가 좋냐, 네오 메탈 소닉이냐. 그러니까 오탄 거, 오탄 거 같아요. 네오죠? 애니오죠. 이거 오타죠, 오타. 얘는 이제 히어로즈에서 어, 메탈 소닉이 어, 이제 최종 빌런으로 나왔던 그거고, 이제 메필레스 더 다크는 여러분들 알죠? 근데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메필레스 쪽이에요, 저도. 넥젠 해봤으면 메필레스를 안 걸 수가 없지. 넥젠 해봤으면 메필레스지. 아, 이거 대결이 안 된다, 이거는. 야, 어떻게 빅 따위를, 어, 우리 클래식 소닉한테 대결을 하냐. 아, 이거는, 이거는 안 봐도 클래식 소닉이지. 아, 안 봐도 클래식 소닉이지. 해지 옥은 뭐야, 도대체? 해지 옥은 뭐야? 아, 잠깐만, 나 근데, 야, 진짜 대결 잘 붙여놨다. 어떻게 내가 싫어하는 애들만 골라서 놨지? 이렇게? 그 다 클래식 소닉이죠. 아니, 내가 싫어하는 애들만 골라서 넣냐? 둘 다, 둘 다 내가 싫어하는 애들인데? 아니, 실버 싫다고. 근데 에그맨도 싫어. 아니, 둘 다 싫어요, 여기는. 근데. 아, 저 개인적으로 실버 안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아니, 실버, 실버, 제가 엄청 극혐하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넥젠을 제가 했기 때문에 실버 굉장히 극혐하는 거 다들 아시면서. 아, 어쩔 수 없네. 다, 아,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를게요, 저는. 와, 와, 이건, 이건, 아, 이게 근데 암흑의 기사를 내가 해봤으면은, 에? 이거 안녕하세요 완두콩냐? 이거 암흑의 기사에 나오는 엑스칼리버 소닉이라고, 어, 암흑의 기사 최종 보스 상대할 때 소닉이 변하는 폼입니다. 아, 근데 진짜 암흑의 기사를 해봤으면은 엑스칼리버 소닉 딱 등장할 때 그 맛을 못 잊어요, 진짜.
엑스칼리버 소닉 딱 등장할 때 그 맛을 못 잊어. 근데 오메가는 또 소닉 세계관에서 어, 최강의 로봇? 간지가 나죠? 아, 간지 대 간지인데 약간 이거. 아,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엑스칼리버가 끌리긴 하거든요, 저는. 왜냐면은 저는 암흑의 기사를 해본 사람이잖아요. 저는 스토리북 시리즈 다 해봤으니까 이제 암흑의 기사를 해봤으면은 저 엑스칼리버 소닉에 나올 때 등장하는 그 뽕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거는 아, 오메가가 아무리 좋은 캐릭터고 이제 히어로즈 때 물론 오메가 성능이 굉장히 좋긴 한데 오메가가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엑스칼리버 소닉의 뽕맛은 잊을 수가 없다. 엑스칼리버 하겠습니다, 저는. 아, 둘 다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아, 이거 둘 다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스틱스, 특, 귀여움, 단점, 멍청함. 앨리스 특, 예쁨, 어, 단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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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아, 악, 악, 악성 그 팬들이 많음. 안녕하세요, 키리치니. 그니까 앨리스는 약간 악플이 많고, 얘는 귀여운데 좀 애가 댕청하고, 좀 사고치고 약간 그런 이미지인데. 하, 넥젠이냐. 근데 둘 다 망게임이잖아. 공육, 그리고 소닉붐 둘 다 망게임이잖아. 여러분, 욕은, 욕은 쓰지 맙시다. 맞아, 스틱스는 야생화 이미지도 강해요. 근데 일단 공통점, 둘 다 망게임에서 나왔어. 앨리스는 이제 공육에서 나왔고요. 스틱스는 이제 우리 소닉 붐이라고 하는 망게임에서 나왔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소닉 붐의 스틱스도 귀엽지만 스틱스보다는 공육. 아, 공육 앨리스지, 나는. 앨리스지. 앨리스가 소닉의 첫 키스를 가져갔는데. 와, 다크스파인 소닉. 아. <laughs> 아니, 블레이즈는 블레이즈지만, 아니, 욕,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마요. 어허, 욕 안 돼. 욕 안 돼. 욕 안 돼. 어허, 욕은 안 됩니다, 여러분. 제 방송에서, 방송 규칙에 있어요. 욕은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흥분해도 욕은 안 돼요. 마이티? 아이, 저는 비링의 뽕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다크스파인 소닉. 와, 이거는, 아, 레이가 물론 귀엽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마리아. 마리아 가야지, 이거는. 마리아다, 마리아. 마리아지, 이거는. 아! 아, 스톰 버려. 아, 이건 스톰 버려요. 아, 스톰 버려. 택배 똑같. 그럼, 아! 아! 아, 볼 필요 없다. 슈퍼소닉. 볼 필요 없죠, 이건 슈퍼소닉. 갑시다. 와! 이걸 이렇게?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약간 샤도우 쪽이 끌리긴 한다. 이걸 이렇게 붙인다고? 와, 우와, 이거 샤도우지, 근데. 둘이 같은 팀이잖아. 사실 같이 다니기도 하고 같이 임무도 많이 했었고. 그런 애들인데 솔직히 이건 샤도우지. 샤도우 간지가. 아, 왜 맨날 악역들끼리 붙여놓냐고, 진짜 이놈의 월드컵.
아니, 왜 이렇게 월드컵이 악역들만 붙여놓지? 악역들끼리 붙여놓고 똥겜들끼리 붙여놓고 막 그래. 지금 대전이 너무 잘 나와요. 대전이 너무 잘 나와. 근데 솔직히 육기증 로, 아, 저기 혹시 이거 어, 쌤맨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쌤맨님 죄송합니다. 저는 어드벤처를 버릴 수가 없어요. 로월이 아무리 좋은 게임이지만요, 저는 어드벤처를 버릴 수가 없어요. 저는 어드벤처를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어드벤처에 대한 의리로 카오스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어드벤처 못 버린다 솔직히. 아, 육기중 나와가지고 잘 나간 게임 뭐가 있어요 솔직히. 육기중 나와서 잘 나간 게임 뭐가 있어요. 그쵸? 에그맨 버리고, 이거 볼 필요 없고 에그맨 버릴게요. 에그맨 버리고, 아, 마린이, 마린 귀엽잖아요. 아이, 마린 못 참지. 마린 못 참는다. 아, 마린 못 참아. 아, 내가 버려. 내가 버려. 아, 아, 극혐들. 아, 아니야, 메탈소닉은 지금 갓게임에 나왔는데 아바타 똥게임에 나왔어. 아바타는 미안한데요. 아바타는 똥게임에서 나왔거든요? 아바타는 똥게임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 아바타 버려. 똥게임, 똥게임 버려. 아, 진짜. 아, 왜 이래, 후보, 진짜. 아니, 그 와중에 룰렛 돌아간다. 천원 감사합니다. 끝! <laughs> 여러분, 이거 다시 하면 안 돼요? 이거 후보가 영 별론데? 후보가 영 별론데? 아니, 그니까 이게 삼십, 삼십, 아, 이거 다시 하면 안 될까, 이거? 다시 하고 싶은데? 다시 할게요. 다시 하자. 후보가 영 별로야. 다시 할게요. 오케이, 꽝! 아싸, 천원 감사합니다. 꽝 감사합니다. 아까 거는 없던 걸로 할게요. 후보가 영 별로라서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후보가 영 별로였어. 방금 거는, 어, 너무 후보가 별로야. 후보가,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이건 안 돼. 아! 스쿼트 다섯 개. 스쿼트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고 올게요. 스쿼트 다섯 개. 스쿼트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다섯 끝. 아, 다섯 개 쉽지. 아, 동글동글 광친구 좋네요. 아, 다섯 개 쉽지. 자, 여러분. 아, 그니까 중량이 있어야 되는데 아쉽네. 중량이 없어가지고. 저는 스쿼트 구십 킬로그램 다섯 개 하는 사람인데 아쉽네. 아, 자. 자, 이거 안 봐도 크림이죠? 자, 갑시다. 자, 팔 강, 팔 강 갑시다. 아, 마지막 후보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아, 이거 다시 할게요. 자, 이거 메필레스 가야 되죠. 메필레스 뽕맛이 있어서 메필레스 가고. 두 번째는, 아, 잠깐만, 이거. 와, 잠깐만. 와, 암흑의 기사의 그 마지막에 전설의 엑스칼리버가 등장하는 뽕맛이냐, 아니면은 시리즈 내내 단골로 나오는 슈퍼소닉이냐. 아, 엑스칼리버냐, 슈퍼소닉이냐. 아, 좋아요. 여러분들의 의견으로 근본 갑시다. 물론 엑스칼리버 소닉이 스토리북 시리즈 되게 똥맛이, 뽕맛이 있는 약간 그건 맞아요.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근본으로 갑시다. 슈퍼소닉 갈게요. 근본. 근본 슈퍼소닉 갈게요. 아, 이거 살짝 고민되는데.
그거 살짝 고민된다, 살짝. 그거 살짝 고민된다, 이거. 웨어옥이냐, 에스피오냐, 살짝 고민되는데, 어, 웨어옥은 한 번밖에 등장하지 않은 캐릭터니까 저는 에스피오로 가겠습니다. 왜냐, 쟤는 얼리시드 한 번 나오고 끝이야. 얼리시드 한 번, 와, 커플 대전! 커플 대전! 와, 커플 대전, 세상에. 야, 솔직히 마리아 섀도우 커플도 많이 응원하는데, 여러분들 소닉 어드벤처 투는 갓겜이에요. 소닉 어드벤처 투에 얘네 둘이 다 나와요. 갓겜입니다. 소닉 어드벤처 투를 해보신 분들은 마리아와 소닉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알지, 알지. <laughs> 아니, 근데 커플링으로 나오잖아. 근데 모자란 게 가깝긴 해요, 솔직히. 그러기에 가깝긴 한데, 얘네들의 스토리가 진짜 짜네요, 근데 약간 소닉 어드벤처 투에서. 아, 가슴 아픈, 아니, 아니, 마리아 섀도우, 마리아 섀도우, 아니, 아니, 마리아와 섀도우요, 섀도우. 뭔 소리야. 마리아와 섀도우의 가슴 아픈 이야기가 어드벤처 투에서 나옵니다. 어드벤처 투는 갓겜이에요. 꼭 하세요. 진짜 갓겜임. 어드투는 갓겜입니다, 여러분. 꼭, 꼭 어드벤처 투는 하세요. 마리아냐, 섀도우냐. 근데 섀도우 가야지, 이거는. 솔직히 섀도우 가야 된다. 아, 이거 솔직히, 아, 아, 둘 다 좋은데, 어떡하지? 둘 다 좋은데? 아, 둘 다 좋은데. 둘 다 좋은데. 아이, 큰일 났네. 아니요, 아니요. 십육 강이 최대예요, 이게. 십육 강이 최대입니다. 아, 이거 둘 다, 둘 다 참. 아니, 왜요? 앨리스 이쁘잖아. 그래도 앨리스 이쁘잖아요. 물론 공육이라는 좀 아쉬운 게임이 나오긴 했지만 앨리스 정도면 이쁘지. 솔직히 소닉 세계관에서 앨리스 정도면 이쁜 거 아닙니까? 인간 중에서는. 솔직히 에그맨 같은 그런 애들 보다가 앨리스 보면 힐링 되잖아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에그맨 같은 그런 배 나온 아저씨 보다가 앨리스 보면 힐링 되잖아. 마네킹 같아요. 아, 마네킹 같이 이쁘다는, 아, 감사합니다. 마네킹 같은, 마네킹 같은 이제 그 이쁜, 아, 사람이라는 거구나. 아, 세모리님 안녕하세요. 그니까요, 잠깐만. 이거는 여러분들 보고 가셔야 된다. 솔직히, 솔직히 이거는 보고 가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보고 가셔야 된다. 어, 어디 갔냐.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솔직히 보고 가셔야 돼요. 공육을, 내 엑스박스 삼백육십이 없으면은 이제 해보시는 분들이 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 가셔야 되는데, 어, 공육, 공육 방송이죠? 이거는 솔직히 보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니, 마네킹 망가졌다니요. 이건 솔직히 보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때 앨리스가 얼마나 이쁘게 나오는데, 진짜. 아, 아, 거봐요. 얼마나 이쁜데. 아니, 안 되긴 뭐가, 아니, 겁나 이쁘게 나와. 진짜, 진짜 이쁘게 나오잖아요. 그쵸? 되게 이쁘게 나와 있대. 벚꽃씬 요거, 요거. 아니, 이렇게 많은 꽃을 본 적이 없어. 얘기하죠.
소닉 이렇게 환상적인 장소를 옛날에 온 적이 있어? 응, 물론이지. 아, 자, 소- 요즘 소닉 저런 거 안 나와. 에그맨은 물리치면 넌 떠날 거지. 그렇지 않아? 영화 해석 중. 에그맨 물리치면 떠날 거래요. 아, 잠깐만, 못 읽었다, 저거. 아니, 왜 싫어요, 앨리스. 저기, 아니, 되게 이쁘게 나오잖아. 요코신 때는 그래도 앨리스 되게 이쁘게 나와요, 나름. 나름 신경 썼다고, 세가가. 아니, 되게, 되게 이쁘게 나와요, 이때는. 그래. 아니, 솔직히 이 컷신 때 앨리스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진, 예, 아니, 소닉 이쁘다고요? 아니, 이 정도면은 앨리스 이쁘게 나온 거지. 솔직히 약간 더 장발이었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솔직히 약간 저 제 스타일은 약간 더 장발이면은 좋았을 뻔했는데, 아, 이거 좀 아쉽다. 그쵸. 아, 그래. 어렸을 때 앨리스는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저 저렇다니까, 앨리스. 앨리스 귀엽잖아. 아이, 귀엽지. 이 정도면은 앨리스 귀엽지. 아니, 솔직히 여장이라니요. 무슨 소리입니까? 아, 되게 근데 이때 복고씬 되게 앨리스 이쁘게 나왔어요. 그쵸. 취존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래, 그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서, 서로 서로요? 네, 맞아요. 저는, 아니, 꽃이 아니라 깃털인데? 아예 울려 그러네, 앨리스. 아, 안겼어. 안겼어. 오, 안겼어. 오, 안겼어. 저 나라 멸망했다니요. 아니. 요, 요즘 소닉이라면은, 그쵸. 여러분 감정씬이 없어. 요즘 소닉 잘못 만들어졌어. 아, 이거 안 되겠구먼. 여러분들의 멘탈을 제가 한 번 더 흔들어야겠네. 아, 안 되겠네. 여러분들의 멘탈을 흔들어야겠구먼. 여러분들의 멘탈 공격을, 멘탈을 좀 흔들어야겠어요. 아, 안 되겠네. 이거 보고 가셔야겠구먼. 아, 잠깐, 왜 이렇게 안 나와? 로딩. 왜 이렇게 로딩 느려? 잠깐만, 로딩 왜 이렇게 느려? 제발 로딩 좀 돼. 어, 됐다. 로딩 됐다. 로딩 됐다. 아, 이거, 이거 전이지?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전으로. 아니, 지금 그거, 그거 때문에 온 거긴 해요, 지금. 라스트 스토리. 앨리스와 소닉의 첫 키스를 뺏어간 그 장면. <laughs> 아니, 심장이 약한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이게 심장이 약한 거랑 무슨 상관이십니까? 아, 그래, 이런 거지. 에이미 고열. 아, 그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 아. 여러분, 욕은, 욕은 안 됩니다. 제발 욕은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전 하지만 마리, 마리너 라쿤이 더 귀엽다는 거. 전 귀여운 쪽을 좋아해서 마리너 라쿤을 귀엽다는 거. 그리고 다크스파인 안 보고 고를게요, 그냥. 다크스파인도 비링 뽕맛이 있어서. 아, 이거 어디다 비비냐? 아, 어디다 비비냐, 이거? 크림 더 래빗. 크림 더 래빗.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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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를 버릴 찬스가 왔다. 클레이소닉이다, 이거. 실버를 버릴 찬스가 왔다. 오케이, 실버 실렉이 버렸어요. 자, 메필레스도 버릴 때가 됐죠, 이제. 메필레스 버리고. 메필레스도 버릴 때가 됐어요. 자, 이거는 다크스파인 갈게요. 에스피오 이제 버릴 때가 됐고. 와! <laughs> 와, 자, 고민의 선택의 기로 이. 아, 선택의 기로. 섀도우냐, 클소냐. 와. 아, 와, 이거 진짜 고민이네. 섀도우 와치와 잼민 소닉, 샤도우? 샤도우, 아, 근데 이건 좀 고민이에요, 솔직히. 아, 이건 좀 고민이라. 아. 샤도우. 검정 고슴도치냐, 파란 고슴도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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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때는 진짜 옛날 클래식 소닉이고, 이때는, 아, 섀도우. 아, 간지냐, 귀여움이냐. 아, 이것도 고민인데, 진짜 고민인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진짜 고민인데. 음, 고민이다. 고민이구먼. 고민이구먼. 샤도우 갑시다. 그래, 샤도우 가주자. 아, 둘 다 귀여운데? 아, 둘 다 귀여운데, 솔직히 최애는 크림. 크림 가야지, 그쵸? 근데 이거 둘 중에서 뭘 골라도 이렇게 남겨놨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아, 여러분들이 놀릴거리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어, 그러니까요. 제 취향 존중, 제 취향캐예요. 솔직히 둘 다 약간. 제 취향 존중캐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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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이런 귀여운 애들 좀 좋아하는데, 솔직히 최애는 크림이지. 솔직히 그래도 고민이 많이 되긴 하는데. 아니, 취향이 왜요? 아, 이거 안 봐도 크림이지. 이러면은. 와, <laughs> 진짜 이거 어떡해. 와, 진짜 어떡해, 이거. 슈퍼소닉이랑 섀도우도 고민되잖아. 와, 고민이네. 슈퍼소닉이랑 섀도우라니. 아, 와, 슈퍼소닉이랑 섀도우. 아, 취존요? 아이, 취존. 아, 이거 진짜 고민인데. 소닉과 섀도우 중에서 진짜 고민인데, 이거. 야, 꼴의 주인공인데 섀도우 가야지. 아, 야, 야, 소닉 가야지. 뭔 소리야. 꼴의 주인공인데 소닉 가야지. 결승요? 아유, 전 최애캐 고릅시다. <laughs> 사실 답은, 사실 크림 나왔으면 답정너임. 사실 크림 나왔으면은 답정너임. 답정너. 사실 크림 나오는 순간 답정너입니다. <laughs> 답정너였다는 거. 뭐야, 댓글이 없어. 흑흑. 자, 랭킹 한번 볼게요. 와, 일 위는 역시 주인공이구만. 소닉 더 헤지혹. 소닉 더 헤지혹이, 와, 와, 소나도우가 일, 이 위라고? 아니, 생각보다 소나도우 팬이 많잖아. 일, 이 위가, 일, 이 위가 세상에, 일, 이 위가 세상에, 아니. 아니, 일, 이 위가, 일, 이 위가, 이렇게고, 삼 위가 슈퍼소닉이네? 사, 어, 루즈가 생각보다 인기 많네요? 테일즈 아쉽다. 전 루즈가, 루즈가 이제 테일즈보다는 아래일 줄 알았는데, 루즈가 진짜, 루즈가 의외로 높네요? 육 위 슈퍼 섀도우. 와, 블레이즈 인기 많은 거야 알고 있었고, 얘는 왜? 얘랑 얘는 왜 여기, 아니, 실버도 솔직히 은근히 팬덤 많으니까 인정할게요. 실버도 은근히 팬덤 많으니까 인정하는데, 나 얘랑 얘는 이해 안 돼. 얘네 둘은 이해 안 돼. 왜 벡터가 십이야? 메필레스랑, 아니, 글레이즈 도넛 아니에요. 아니, 왜 메필레스랑 벡터가 왜? 얘네 왜? 메필레스랑 벡터가 도대체 왜? 어째서? 다크소닉은 공식 설정인가? 이거 어디 자, 소닉 X인가 이런 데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클렉소닉, 에스피오, 인피니트, 아, 인피니트. 아, 진짜 포시즈 망겜, 이거 포시즈가 다 망쳤어. 아, 포시즈 망겜 진짜. 너클즈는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클즈, 너클즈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클즈 그럴 줄 알았다. 육기증도 뭐, 아, 크림 좀 의외로 낫네. 크림이 의외로 낫다. 너클즈는 뭐 원래, 아니, 솔직히 크림이 너클즈보다 높을 줄 알았는데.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웃긴 거 하나 알아. 웃긴 거 하나. 그 와중에 에임이 안 나옴. <laughs> 그 와중에 에임이 안 나옴. 야, 크림 순이 좀 아쉽다. 근데 그 와중에 에임이 안 나옴, 여러분. 그 와중에 에임이 안 나옴. 에이미, 에이미 지금 에그맨보다도 낮아, 세상에. 에이미 메탈소닉보다도 낮고, 실버보다도 낮고, 에이미 왜 털어요? 에이미가, 에이미 순위 여기 있어, 지금. 에이미 여기 있어. 에이미 이십육이야. 역시 에이미, 에이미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다니까, 생각보다. 실버도 생각보다 낫네. 실버도 생각보다 낫고. 에이미는, 에이미는, 마이티도 뭐 높진 않죠. 마이티 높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아바타는 그래. 스틱스도 역시 의외로 낮아요. 스틱스 의외로 낮고. 레이더, 플라잉 스쿼럴, 치즈? 차오도 있었네? 아니, 실버, 브론즈, 골드가 아니잖아요. 와, 칩도 있었어?
아, 칩도 있었네? 칩도 있었구만. 차오! 차오도 있었네? 근데 차오도 의외로 낫네. 사실 차오도 귀여워서 좋아하는 사람들 많을 줄 알았는데 역시 주인공들한테 밀리는구나. 소닉 섀도우, 어, 소닉 섀도우한테 좀 밀리네. 차오가 아무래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잠깐만, 제럴드가, 아, 뭐야, 앨리스 진짜 거의 꼴찌잖아. 아니, 앨리스가 이블리스보다 낫다고? 이게 무슨. 아니, 앨리스가 왜 이블리스보다 낮아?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왜 이블리스보다 낮음? 그 와중에 우리 제럴드 박사, 제럴드 박사, 여기 꼴찌. 뒤에서 일 등은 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아크를 만든 소닉 어드벤처 투에서 나오는 에그맨의, 어, 할아버지? 에그맨의 조상격이죠? 제럴드 박사. 에그맨의 조상격, 제럴드 박사. 여기가 이제 마리아. 마리아가 그래도 차라리 이 모델링 나은 것 같은데? 아까보다는 이 모델링 나은 것 같고, 이 모델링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 솔직히 요거보단 요게 나아. 요거보단 요게 낫고, 앨리스는 좀 올라가야 되는데. 야, 그래도 앨리스 승률이 십칠, 아, 십삼, 아, 뭐지? 십칠 퍼센트 나오네요. 얘보다 높다. 앨리스 승률 십칠 퍼센트 나오네. 오케이, 십칠 퍼센트. 에그맨 내가 이블, 근데 이블리스보다 나, 낮은 건 좀 이해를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나투님. 왜 이블리스보다 낮지? 왜 이블리스보다 낮은 거요? 도대체? 나 이해를 못하겠다. 아니, 차라리 이게 낫지. 아주 위에 요거보다는, 요거보다는 좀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요거는 너무 이상해. 요건 약간 섀도우의 디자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앨리스 왜 이래요? 앨리스 다들 왜 그래, 왜 그래? 아, 얘도 있었네? 팽더 스나이퍼? 얘는, 음, 아무튼. 와, 여러분, 사이퍼즈. 망겜. 자, 아무튼, 소닉, 어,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은 저의 일 위는 역시 최애캐 크림입니다. 와, 최애캐 크림. 아무튼, 저의 최애캐는 크림이었고요. 안녕하세요, 다리바님. 저의 최애캐는 크림이었습니다. 와, 마, 제, 네? 소닉 매니아요. 소닉 매니아에도 등장함. 소닉 트리플 트리 트러블, 파이터즈, 그리고 매니아에 등장함. 매니아에도 등장했어요. 세, 세 군데? 세 군데 등장한 것 같은데? 파이터즈랑 매니아까지. 첫 키스 상대 샤도우요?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아, 맞다. 여러분, 저 다음 주에 라오리 취소. 라오리 취소. 갓겜 하나 안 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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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갓겜 하나. 매니아 앙코르 모드 안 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매니아 앙코르 모드를, 어, 사실 랑님이 신청해서 한 거 말고 정규 컨텐츠로 한 적은 없어요. 아, 내일, 아니, 다음 주, 아니, 다음 주 토요일에 앙코르 모드 해야겠다. 다음 주 토요일에 매니아 앙코르 모드로 바꿀게요. 나 갓겜 하고 싶어. 갓겜 하고 싶어. <laughs> 매니아 앙코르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다음 주 토요일에 소닉붐 라오링 안 하고요. 매니아 앙코르 모드 갈게요. 낮, 낮 두 시에 매니아 앙코르 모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요? 아니, 지금은 오늘은 컨텐츠 있어요. 오늘은 검은방 할 거고, 좀 이따가. 오늘 검은방을 하려고 이미 계획을 짜놔가지고, 오늘은 검은방 할 거고, 매니아 앙코르 모드는 토요일날 제가 소닉 하잖아요. 토요일날. 토요일날 제가 이제 토요일날 소닉을 하니까 매니아 앙코르 모드를 토요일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프리라이더즈요? 그건 제가 집이 좁아서 안 돼요. 제가 집이 좁아서 프리라이더즈는 할 수도 없고요. 아무튼 다음 주 토요일날 매니아를 앙코르 모드를 하겠습니다. 오케이.